두 가지 앱을 먼저 설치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워크넷 앱, 그리고 두 번 네, 안녕하세요. 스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잡소리는 지난번에는 데스크탑으로 실업급여 신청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 오늘은 컴퓨터가 아닌 모바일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신청 단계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모바일로 실업급여 신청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앱을 먼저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스토어의 워크넷 앱과 그리고 고용보험 모바일 앱 두 가지를 미리 다운로드 받아 놓으셔야 돼요. 워크넷과 고용보험 모바일 앱 두 가지를 받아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진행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데스크탑 했던 방식대로 워크넷에 있는 구직활동 신청 방법을 먼저 하고, 고용보험 모바일 앱에 있는 실업 신청에 관련된 온라인 교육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순서대로 진행할게요. 일단 워크넷 모바일 앱에 들어가시면 어, 기존 데스크탑에서 진행했던 것처럼 로그인 자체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요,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이 창에 보시면은 어, 상단에 로그인 있죠. 로그인을 누르시고 네이버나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으니까, 아니면 아이디가 있으시면은 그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네이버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 하게 되면은 데스크탑에서 워크넷을 보는 것처럼 구인 공고를 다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저희가 할 거는 일단 신청 단계 구직활동 신청이죠. 다시 한번 우측 상단에 있는 요걸 누르시게 되면 보이시죠? 내 로그인 바로 밑에 구직 신청이라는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걸 눌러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구직활동을 진행 중이고 구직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직 번호가 떠 있는 상황인데, 아마 처음이신 분들은 버튼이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취소나 수정을 할 수 있도록 나와 있고요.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잘 되어 있고, 데스크탑에서처럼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는 이렇게 뭐 기본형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쓸 수 있는 것처럼 잘 되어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이력서 탭을 선택하셔서 계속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기소개서도 마찬가지고요. 자기소개서도 어, 내가 원하는 내용을 선택해서 뭐 경력을 쓰시고 경력 쓰셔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니까 어, 생각보다 워크넷 앱도 잘 되어 있어서 신청 단계에서 잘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워크넷 구직 신청까지 완료가 됐다면 다음에 이어서 고용보험 모바일 앱에 들어가셔서 진행을 하실 건데, 여기서 한 가지 또 알고 계셔야 할 거는 고용보험 모바일 앱을 이용하시더라도 데스크탑을 이용할 때처럼 공인인증서는 있으셔야 됩니다. 아이디를 만들어서 로그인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실업급여 탭을 누르면 마지막 네 개 중에 여기 네 번째 수급 설명의 온라인 교육이라고 있죠. 이걸 누르실게요.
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동영상 시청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자, 저는 이제 저희는 일반 동영상 시청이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자, 동영상 시청을 하면 자동으로 버튼이 회전이 됐죠? 버튼을 클릭하여 학습을 시작하셔야 되겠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데스크탑에서 하는 것처럼 페이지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넘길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데스크탑에서 진행하는 거랑 똑같죠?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데스크탑에서 진행하는 것처럼 모든 과정을 모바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수급 인정 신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인터넷용으로도 이렇게 제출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모바일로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다음 시간에 제가 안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바일로 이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데스크탑이 아닌 이런 모바일로 할 수 있다는 건 일단 휴대성이 용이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나 혹은 화장실 이러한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침대 위에서도 할 수 있는, 조금 더 신청 단계에서 온라인 교육을 시청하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에 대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걸 좀 미리 알았었더라면은 아마 온라인 교육은 핸드폰으로 미리 듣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아무튼 이제부터 이제 실업급여를 신청하실 분들은 모바일 앱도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모바일로도 실업급여 잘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잡소리는 여기서 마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날게요. 안녕.